하이패스 단말기 비교 리뷰입니다. 바넥스, 만도, 모닝스테이션 제품을 살펴봅니다. 각 단말기의 장단점을 비교 분석하고 추천 제품도 알려드립니다. 5위입니다. 바넥스 태양광 충전 무선 하이패스 단말기 BX300 태양광 충전 거치대와 함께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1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59,800원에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만도의 편리한 하이패스 AP500S 시거잭 전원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하세요. 시거케이블 포함 또는 USB 미포함 모델 중 선택 가능하며 42,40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바넥스 하이패스 단말기 BX700으로 편리한 드라이빙을 시작하세요. 태양광 충전 거치대와 함께 더욱 스마트하게 12% 할인된 65,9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블랙박스 하이패스 설치를 위한 듀얼 퓨즈 홀더 모토일렉트론 제품으로 안전하고 간편하게 설치하세요. 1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설치를 도와줄 완벽한 솔루션. 1위입니다. 모닝스테이션 RF방식 유선 하이패스 YW-R35로 편리하게 96,500원으로 더욱 안전하고 스마트한 드라이빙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제품.